예, 좀 상당히 좀 좁은데 오늘 반갑습니다. 이렇게 오셔갖고 오늘 그 군산 문어 대사리 때예요. 도전할 것 같은데 사이즈 좋은 거 문어 좀 잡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. 오늘 이벤트 상품이 좀 있어요. 그래서 1등부터 4등 이렇게 할 거거든요. 사무장님이 이 모자를 또 준비했어요. 사무장님이. <laughs> 그 각자 다 모자 하나씩 드릴 거고, 김은섭님이 저 삶은 계란 있거든요. 요 계란도 지금 추출하실 텐데 하나씩 챙겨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전에. 그렇게 해서 오늘 재밌게 낚시 좀 즐겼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
하루 종일 흔들어 주세요. 하루 종일 흔들어 주세요.
아, 작아, 작아. 이건 사진 찍을 것도 아니야. 우리 어디다 놔야 돼? <laughs> 군산 천문학.
자꾸 이렇게 펌핑을 하시지?
괜찮아요. 예.
아니, 문어를 찍어요. 제 얼굴 찍지 말고.
아니, 문어 줬어, 문어.
문어 찍고 얼굴. 확실해요?
이거 봐요. 얼마나 잘 쳐졌어, 이게.
오, 그러네.
어마어마하게 크게 보이잖아, 이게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니. 담가보세요. 기본적으로 채비가 좀 안 꼬이려면 캐스팅을 조금이라도 해요.
예.
한 2, 3m 조금만 요 앞에 딱 해갖고 정렬시킨 다음에 쭉 가라앉.
아, 그래요? 아,
그냥 내리면은 안에서 또 엉킬 수도 있고.
예.
기본적으로는 무조건 살짝이라도 던지고. 바닥 찍었어요?
예.
찍었으면 지금 이게 이 전체 허리 쪽이 다 날창날창 되잖아요. 이렇게 휘면서.
예, 맞아요, 맞아요.
이렇게 털어도 이거는 큰 액션이 안 나요. 제가 봤을 때는. 탁, 탁 끊어줘야 돼.
아, 아,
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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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 이런 식으로 끊어주고 한 번씩 쭉 들어주고 이렇게 툭툭 치다가 한 번씩 들어주고. 너무 들면 안 돼요. 5cm 이상 들지 말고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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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 또 치다가 살짝 들고
예. 아,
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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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 또 치고. 너무 날창되니까 옆으로도 이렇게 딱딱딱딱 끊어주고 이렇게 살짝 들어보고.
예.
액션을 너무 가만히 주면 이건 안 돼. 이거는 액션 안 죽어요 그냥.
아,
이거는 액션을 로드에서 다 먹기 때문에 내가 만들어줘야 돼.
예.
이건 이런 로드는 더 이렇게 좀 더 들고 이렇게 딱딱 내리면서도 이렇게 한 번씩 흔들어주고 계속 이건 흔들어야 돼.
아,
어쩔 수 없어.
심심하진 않겠네요.
예, 예. <laughs> 계속 흔들면서 이거는 탁탁 튕겨주고 한번 해보세요.
예.
올릴 거예요.
이게
액션 격렬하게 흔들었어요? 예, 그렇게 해야 돼요. 그 로드는 그렇게 해야 돼요. 예, 그렇게 해야 돼요.
안돼, 배, 배, 배. <laughs> 아, 선장이 일부러 그러는 것 같아. 예, 이거 이제 떨어뜨리려고 일부러 확 하네. <laughs> 작다. 아유. 네. 나이스. 이거 좀 사이즈 된다. 오, 다리 하나 걸렸다. 아, 됐어. 나이스. <laughs>
아저씨 잠깐만요.
일부러 그러는가 봐.
아저씨, 아저씨 잠깐만요. 아저씨.
나이스. 저 두 번째 큰 것 같다. 이야, 키로, 둘 다 키로급이다. 둘 다 키로급. 온다, 온다, 왔다, 왔다, 왔다. 다 왔다.
오,
자, 이게 클 거야, 이게. 지금 이게 클 거야, 이게.
엄청 커, 엄청 커.
<laughs> 오, 오, 크다, 크다, 크다.
키로 깼다.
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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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깼다.
와.
오!
<laughs>
자, 쪽으로 좀 빼놓고 중앙사진을 좀 찍겠습니다.
아, 축하합니다. <laughs> 사이즈 좋네. 빠졌죠? 빠졌어, 빠졌어. 저 뒤에는 붙어있고. 나이스. 아이고.
저요?
잠깐이라고 그랬잖아요.
아, 사장 갖고 있고만 거기 휴대폰 올라 있어.
괜찮아요.
조금 이따 어항사이를 좀 찍는데 여러분 옆에 쓰레기가 너무 많아요 지금. 예? 하고 가니까 잘 정리하시고 실내 들어가서 쉬시기 바랍니다.
잠시만요, 잠시만요.
그 아까 1.6kg 맞죠? 1.6kg. 1.6kg.
잠시만요, 잠시만요.
축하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그 2등 마리수 9마리 제가 알기로는 맞죠? 9마리.
어우, 얘기 거기 잠시만요. 하나, 둘.
좀 이렇게 비싸진 않지만 이거 희소성이 좀 있는 거거든요. 이게 방향제예요, 방향제. 감사합니다. 가위바위보 할게요.
가위바위보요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그리고 두 분 또 버리지 마세요.
하나, 둘. 잠시만요. 잠시만요.
오늘 뭐 다들 수고하셨고요. 제가 이거 일일이 하나 이거 찬조해 주셨거든요.
아, 그다음에
강사님 어디 계세요? 아, 여기
네.
강사님이 이제 알죠 이거. 귀한 거예요. 살 수도 없어요 지금. 요거는 이거 나눠주고 선상님 선물로 받으세요. 네. 요만큼 낚시해서 좀 나눠드릴게요. 이거 너무 많잖아.
네.
저는 요거 가져왔는데. 아이, 저 연예인 아니야.
아니.
자, 먼 길 가셔야 되니까. 네.
조심히
조심히 가십시오. 네. 조심히 들어가세요. 네.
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 왔다, 나도 왔다.
왔어, 왔어. 마초 히트!